사주가 이루어진 겁니다. 명리학이. 이, 이 설정 가지고. 그리고 명리뿐이 아니라, 아, 명리학이 아니라 사주, 저 한약 자체도 이거 가지고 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사, 저 뭐냐면 한약도 마찬가지고요. 이거 엄청난 공식입니다. 이, 이 공식이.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요. 다시 하겠습니다. 아까 우, 우는 오로 움직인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오운이 기가 삼으로 가고요. 다시 형으로 가가지고 오로 가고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소, 소우주는 오, 오하고 삼으로 움직인다. 이걸 갖다가 뒤에 보면 저 기교변대로 가면요. 기교변대로 가면은 삼호분기라고 얘기합니다. 삼, 삼호분기. 삼호분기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우리 소우주는요, 이걸 갖다가 삼호분기라고 얘기하는데 이걸 갖다가 공자는 뭐냐면 삼호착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삼호
저기 뚜꾸기가 저기 같이 온다고 했는데 엄마랑?
착, 착정을 해서 삼호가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 움직이는 소우주 움직임은요, 대우주에서 오라는 숫자를 받아가지고 이 소우주에서 삼호를 가지고 삼호가, 삼호로가, 그러니까 대우주의 소우주 삼이고요.
알았어, 전화해.
대우주 오가 설정돼가지고 삼호가 같이 움직이면서 삼호 십오로 움직이는 세상이에요.
전화해. 나 지금 바빠서.
지금 이, 이 우리 소, 우주 자체가. 이게 매우 중요한 설정입니다. 지금. 우리 소우주가. 그래서 그 주역, 그래서 보면은 아까 명리 얘기 계속 나오는데 지금 이거를 왜 중요하냐면요. 이거를 아는 사람이 이게 분명히 이렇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주도 분명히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우리 사주, 우리, 우리 사주 보면요. 원령 자체가 보면은 원령 자체가 오로 받았습니다. 오행, 오행 자체로 우리가 받아서 하잖아요. 원령을. 지금 오해, 원령을 오로 설정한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하나도 없습니다. 원령을 그냥 목화토금수로만 같이 간단 말입니다. 다섯 개로. 왜 그러냐? 이거가, 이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 제가 하는 그 자평학이 전부 다 이거 오로 합니다. 그리고 요 자체에서 세 개로 받지 않습니까? 뭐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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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장관할 때 초기, 중기, 정기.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로 구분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이 삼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 소우주라는 초기, 중기, 정기 삼하고 대우주에서 받은 오하고 삼, 오, 십오로 해서 이렇게 움직여야 한다는 거죠. 이, 이 설정이죠. 우리 소, 대우, 우리 우주 자체가. 그렇게 설정한 겁니다, 지금. 이 얘기예요. 이게 한약도 이렇게 움직이, 한약도 이렇게 설정돼서 봐야 되고요. 명리도 이렇게 가야 되는 거고요. 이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미안한 얘기지만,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현재. 저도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이걸 가지고 이렇게 해서 설정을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뭐, 해보니까 잘 맞습니다. 근데, 자, 우리 또, 우리가 여기서 변화시킵니다. 지금은 삼호 측정인데, 시대가 대우자고 소우자고의 그 반응하는 그것이 삼호로 움직이는 그 설정인데, 정역에서, 정역에 얘기하면요. 이게 앞으로 정역 시대가 가서 후천 가면 구이로 바뀐답니다. 구이로. 구이로.
그래서 구위 설정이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이게. 그러니까 여기를 한 단계 더 넘어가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소우주하고 대우주의 관계가 삼호로 움직이질 않고 구위 관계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매우, 매우, 하여튼 뭐, 뭐, 일본 선생님 얘기니까 그냥 또 고마운 거죠. 뭐, 우리가 이해는 못하지만은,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면은 나중에 어느 한순간에는 적용시킬 수 있는 길이 있을 겁니다, 이게. 그 만세력 자체가 이렇게 변합니다. 만세력 자체의 그 변화도. 뭐, 알고만 가겠습니다. 예, 그게 이제 여기서 나가는 겁니다. 매우 중요한 설정이고요. 이, 이게, 이게 막, 아마 지리, 저, 뭐야, 이 풍수지리도 아마 이 설정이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그 시작이 있고, 그래서 유효가, 유효가 가고, 부족이 따라갑니다. 부족이 가고, 또 유효, 어, 유효가 정해지고, 그래서 그 맞이하는 것을 알고 따라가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기는 더불어 이 기한할 때 기하고 따라갑니다. 이, 이, 기, 이 기입니다. 아까 이게 이 기가 연월이라고 했습니다. 연월. 공전입니다. 공전. 다시 하겠습니다. 이, 이 시는 이 일시가 돼가지고 자전입니다. 자전. 이, 이 시점은 분명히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지금 현재 우리 책력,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지금 만세력들, 우리 그리고리요 이런 책력보다 훨씬 설정이 뭐랄까요? 정밀합니다. 설정치를. 우리 지금 성장하는데 공전, 자전 구분해서 설정합니까? 안 하잖아요. 분명히 구분하고 있다고요. 엄청난 얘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설정 자체가. 그리고 구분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 지금 달력은 전부 다 우리 달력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잠깐만 잠깐만 옆으로 가고 가겠습니다. 원래 설정이 어떻게 되냐면 일 년이 뭐냐면요. 일, 일 년, 이, 이 일 년은 뭐라고 정의되어 있냐면요. 해가 한 바퀴 도는 것이 일 년이에요. 해가. 근데 이 한, 한 바퀴 도는 황도를 갖다가 달이 몇 번 움직이냐면 열두 번을 거쳐갑니다. 이 길을. 그러니까 달은 뭐냐면은 월은 달이 한 바퀴 도는 게 월이에요. 뭐 설정이. 그리고 이, 일은 그 어제 제가 제가 설명했듯이 북수도를 보고 한 바퀴 도는 게 자전이지 않습니까? 원래는 가만히 있지만 우리 지구가 도니까 지구가 한 바퀴 도니까 북수도이 한 바퀴 돈단 말이에요. 그때 그 중심이 신이죠. 북신. 한때 신이고 이 시가 서, 서, 성이 된단 말입니다. 한 바퀴 도는 게 이, 이게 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설정이 돼 있어요. 실제 그 우리 그게. 그러니까 이, 이, 이 연월은 자전, 이것은 공전. 그래가지고 뭐냐면 일, 월, 성, 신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리고 이 자체가 큰 이 연월시가 뭐냐면은 오, 제가 얘기했지만 오성. 오성 중에서도 토성. 토성이 육십 년 주기로 움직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오성 중에서 토성이 움직이고 이 아까 얘기한 목성이 십이 년 주기를 움직이고요. 그래가지고 이 오성이 한 줄로 이렇게 모여집니다. 이렇게 한 줄에 모여요. 방향적으로. 그래서 이 모여있는 주기가 육십 년 주기로 모인다고 최소 공부에서 해가지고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이 오성 자체가 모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오성 자체가 모이는 이게 갖다가 이게 이 원리가 한 대우주, 이, 이 속에서의 또, 또, 대, 또 대우주예요. 이게 우리 사주, 사주 설정은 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사주 설정이 어떻게 되냐면은 열월시, 아니, 저, 뭐야, 일월성신, 그리고 천지, 천지, 일월성신, 오성. 이것이 다 가지고 사주 가지고 보는 거예요. 이, 이 이치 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러니까 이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의 우리 만세는 어떻게 되냐? 만세는 간단합니다. 그래버려 이 태양 필요 없어요. 태양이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 길이를 나, 나눠보고 하루하루 나눠보니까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오다 이거예요. 이, 이거 말고는 논리가 하나 없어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기준이 안 되니까 춘분이라는 그 적도가 만나는 삼월 이십일일. 이거를 춘분을 정해가지고 기준 정해가지고 나머지는 숫자를 계속 맞춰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맞으면은 뭐 하루 더 넣는다든지 아니면 뭐 몇, 몇 시간 더 넣는다든지 이래가지고 계속 맞춰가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의 달력이에요. 이거하고 게임이 안 되죠. 이치가. 근데 우리 동양 원래 설정은 이 설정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 뭘, 깜빡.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왜냐면 서양 개념이기 때문에 단순해요. 근데 동양 개념에서는 이 자정 공전을 구분하고 있다는 게 대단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가지고 용어 자체는 이런 식으로 분명히 구분하고 써, 쓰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제가 따라가는데도 좀, 좀, 부, 제가 부, 할 정도로 어렵죠. 뭐 합니까? 그거 합니다. 예, 어려, 어렵습니다. 설정 자체가. 우리 현재 안 쓰니까. 자, 자, 그, 그래서 다시 하겠습니다. 육십육 다시 오입니다. 그래서 상하가, 이 상하랑은 천지 개념입니다. 예, 상하가 서로 불러서, 불러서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아까 우리 처음에 서론할 때 그 나왔던 거 다시 부연 설명합니다. 예, 한서, 조수, 풍, 화가 천지의 음양이고 이것이 삼음삼양으로 받들어지고, 위로 받들어지고요. 그리고 목화, 토금수가 땅의 음양인데 어, 생장화 수장으로 아래로 응해지고요. 그래서 하늘로서 어, 양이 생하고 음이 장하고요. 그리고 땅으로서 어, 양이 살하고 음이 장하고요. 거두어지고요. 그리고 하늘에 음양이 있고 땅에도 역시 음양이 있고요. 그래서 목화토금수 화가, 이 화는 두 개 있는 것이 하나는 군하고 하나는 상어입니다. 우리 저 저걸 보면요. 그래서 목화토금수 화가 땅으로 땅에서 음양이 되고요. 이것을 어, 생장화 수장이라고 얘기하고, 그럼으로써 양 중에는 음이 있고 음 중에는 양이 있게 되, 됩니다. 그래서 소위 이 요, 그리고 소위 뭐뭐한 욕입니다. 욕. 뭐뭐 이게 이것 이것도 뭐 한때 하나의 그 문법입니다. 예. 제가 몇 가지 좀 문법을 얘기하겠습니다. 이거는 뭐뭐 하고 싶다 이건데 이것도 이것도 아까, 아까 one하고 뭐 같은 개념입니다만은, 이, 이, 이거는 뭐 one two의 개념이라면은, 이거는 뭡니까? 뭐, 뭐, 영어로 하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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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가려고 하는 이런 개념. 예, 뭐 이런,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소위